수 있는 거고
이게 판을 뒤집어 엎는.
판을 뒤집어 엎는 거예요.
예.
체제를 전복시키는 겁니다. 2판 4판이야.
예.
체제를 전복시켜야 살 수가 있지 지금같이 이런 체제가 계속 유지돼서는 윤석열은 나올 수가 없어요.
예.
체제를 전복시킨다. 가장 좋은 건 뭐죠? 국힘을 보수 정당이 아닌 극우 정당으로 바꾸는 겁니다.
음.
체제를 전복시키는.
네.
지금 그 조짐을 여러 번 보였지 않습니까?
이미 그러고 있죠. 예.
그 단계를 지금 가고 있고 국힘은 보수 정당이지 않습니까?
가고 있죠. 예. 예.
국민의 공당입니다.
음.
국민의 세금을 가지고 있는 공당인데 보수 정당인데 지금 어떠면 극우로 가려는 그 루비콘강을 자꾸 건너려는 위험한 여러 가지 조짐을 보고 있는데 이거 윤석열이 원하는 것이죠.
예. 음.
그래서 극우 세력을 동원해서 이 체제를 전복하는 게 제일 좋고 그렇지 않으면 보수가 정권을 잡도록 하는 것입니다.
예. 예.
그것만이 살 수 있는 길이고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내란 수괴가 다 알면서도 헌재에 나와서 계속 헛소리를 계속 하는 겁니다.
예. 하는 거예요. 달 그림자 뭐 이런 얘기하면서.
헛소리를 하는 이유는 이 극우 내지 보수에게 메시지를 던지는 것이죠.
예. 예. 그쵸. 예.
집결하도록.
집결해라.
집결하고. 그러니까 윤석열 내란 수괴는 교도소와 헌재에서 계속 극우 세력을 집결할 수 있는 메시지를 던지고 있고 제2, 제2, 제3의 내란을 계속 지속시키고 있는데 헌재는 그러한 일을 하는데 너무나 좋은 장소야.
예. 윤석열에게.
윤석열에게는 판을 깔아준 거지.
예. 예.
이게 윤석열은 어차피 유죄 선고되면 무기니까 재판 빨리 할 필요도 없어요.
네.
본인 입장에서.
예.
계속 판을 깔아주면 헌재는 너무나 좋은 판이야.
네. 음.
제1판이 이제 헌재입니다.
네.
헌재에 나와서 자기는 계속 헛소리를 짓거린 거예요.
예.
집결시키고 그다음 제2판은 이제 법원이 되겠죠.
예. 법원. 예. 형사법정.
본인은 그렇죠.
예.
이런 언론에 나와서 이런 판을 까는 게 좋은 일인데 요거가 맞물렸다고 보면 돼요.
예.
이거 경찰 인사도.
경찰 인사도. 예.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든지 극우가 이겨야 되고 안 되면 보수라도 이겨야 된다.
예. 예.
그래야 나는 산다.
예. 그 윤석열의 전략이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이 그리 허접한 국가가 아니죠.
그렇습니다.
망상이죠.
예.
망상이지만 윤석열 입장에서는 베스트지 그게.
예.
가만히 있을 수는 없고.
그거 말고 다른 래 선택할 길이 없는 거죠.
뭐 길이 없어. 예, 없고 그 연장선에 있다고 해요.
이거밖에 외통수다. 예. 네.
이번에 자기 친윤 세력을 심는 것도.
또 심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번 대선이 흡사 그런 대선 과정에서 테러가 일어날 수도 있다.
예.
이런 우려를 하는 정치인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저는 당연히 있다고 봅니다.
예?
당연히 있을 겁니다.
당연히.
헌재에서 헌재 인용 결정이 돼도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예.
지금 같은 사태가 계속 갈 겁니다.
예.
그리고 지난 서부지법 난동 같은 것도 배제할 수 없어요.
법원 폭동 또 일어난다고 보세요?
예, 배제할 수 없고 대선에서 서서 진보에서 정권을 잡는다 할지라도 인정하지 않을 겁니다.
예. 예. 음.
그래서 우리나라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권을 잡은 뒤로부터 0.73%를 이겼지 않습니까?
네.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확증 편향증이 심한 나라가 됐어. 그래서 심리적 내전 상태에 빠졌었어.
어. 네.
근데 윤석열이 쿠데타를 일으킴으로써 그리고 계속해서 이런 극우 세력을 선동함으로써 이제 우리나라는 심리적 내전을 넘어서 물리적 내전이 일어날 수 있는 그런 가능성, 위험이 <clears throat> 상존하는 상황이 직면한 겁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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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 근데 빨리 뿌리 뽑아서 종식시켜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것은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대선에 우리 민주당이 정권을 교체를 하도 이러한 위험한 상태는 지속이 될 겁니다.
예.
이것을 막으려면은 건강한 중도를 우리가 많이 외연을 넓혀야 됩니다.
어. 예. 음.
중도가 건강하고 튼튼하고 중도 외연이 넓어야지만이 극우 세력이 좁혀야죠.
네. 소수화된다. 예. 예.
소수화되지만이 살 수 있는 길입니다. 지금.
예. 그러니까 이번
우리는 어마어마한 이번 내란을 통해서 엄청난 우리는 지금 위험한 상황에 직면해 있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말씀 주신 그 상황을 종합해 보면 어쨌든 제1장은 헌재고 다음은 법원이 될 거고 이제 20일부터 형사재판이 시작되는 거니까 거기에도 본인이 출석을 해서 헌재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궤변 늘어놓고 거짓말하고 그런데 이미 뭐 이진우 수방사령관을 포함해서 뭐 곽종근 사령관 오늘 이제 10시부터 출석을 해서 대질신문도 하고 할 텐데 이미 이분들은 윤석열이 지시한 거 다 맞다.
그렇죠. 하죠. 그렇죠. 예. 예.
뭐 총을 쏴서라도 도끼로 문짝을 부수고라도 들어가서 요원이 아니라 의원들을 끌어내라고 지시한 거 맞고 다 이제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검찰 수사 조사에서도요.
그렇죠.
예.
증언을 다 하고 있는데 이제 이준우 사령관 같은 경우는 윤석열 면전에서 약간 진술이 오염이 됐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윤석열 입장에서는 제가 조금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이런 거 이거 뭐 사실대로 이야기하든 거짓말하든 관심 없어요.
예. 예.
자기는 판을 까는 게 중요한 것이고, 그런데 이러한 윤석열의 거짓말 또 이진우 사령관 같은 사람들의 진술의 번복은 이진우 본인에게도 도움이 안 됩니다.
아. 예. 예. 음.
본인에게 도움이 되지 않고 재판에 있어서 감형 같은 거 되지 않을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하면은 감형 안 될 겁니다.
아, 감형 안 된다. 예.
또한 윤석열 본인의 입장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
윤석열의 헌재에서 보여주는 언동을 보고 건전한 일반 상식만 가진 헌법재판관은 어떤 생각을 하겠습니까?
음. 저 거짓말하고 있네.
저 거짓말하고 있네.
예.
반헌법적이네.
예.
저 사람 하루라도 대통령직에 오래 두면 안 되겠네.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렇습니다. 예.
또 재판에도 마찬가지구나.
예.
건전한 상식을 가진 재판관이라고 거짓말 일색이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결국 유죄를 선고하기인데 마음의 부담이 적어지고 탄핵 인용하는데 마음의 부담이 적어져요.
음. 네.
그래서 윤석열 입장에서 이게 베스트야.
네.
그러나 이것이 재판이나 헌재는 아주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예.
예?
예.
다 알아요, 이 사람. 압니다.
윤석열 다 알고 있다.
알지만은 이대로 가면은 자기는 죽으니까.
예. 그러니까 지금 정치하는 거 말고는 본인이 살아올 길이 없으니까 끊임없이 판 깔고 정치하고 어차피 자기는 2판 4판이야.
없어. 예. 예. 2판 4판이에요.
예. 2판 4판 거의 공사판 수준으로.
공사판. 윤석열 내란 수계가 제가 잘 알지 않습니까?
<laughs> 예. 같이 일하셨지 않습니까, 예전에.
그렇죠. 이